아고, 이거 뭐야? 아고! 이거 사장님 핑계 댈 거 없어요. 이거 사장님 게을러서 그래요. 이거는 게을러서 그런 거고 자포자기야.
당신의 주위를 둘러보세요. 책상이 더러운가요? 쓰레기통이 넘치고 있나요? 천구백팔십사 년 뉴욕 지하철. 뉴욕시에서는 연간 육십만 건 이상의 중범죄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여행객들 사이에서 뉴욕의 지하철은 절대로 타지 마라는 말이 나돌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오 년 후인 천구백팔십구 년 뉴욕의 지하철 중범죄 발생률 칠십오 퍼센트 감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육십구 년 필립 짐바르도 교수는 치안이 허술한 골목에 동일한 두 대의 자동차를 보닛을 열어놓은 채로 일주일간 방치해두었습니다. 그중 한 대는 보닛만 열어두고 다른 한 대는 고의적으로 창문을 조금 깬 상태로 놓았습니다. 일주일 후 보닛만 열어둔 자동차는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닛을 열어두고 창문도 조금 깬 자동차는 십 분 만에 배터리가 없어지고 타이어도 전부 없어졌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완전히 고철 상태가 될 정도로 파손되었습니다. 깨진 유리창의 법칙. 깨진 유리창 하나를 방치해두면 그 지점을 중심으로 범죄가 확산되기 시작한다는 이론입니다. 즉, 사소한 무질서를 방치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앞서 말한 뉴욕의 지하철 중범죄 사건의 감소는 이 법칙이 작용한 것입니다. 미국의 켈링 교수는 깨진 유리창의 법칙에 근거해서 뉴욕시의 지하철 흉악 범죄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낙서를 철저하게 지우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낙서가 방치되어 있는 상태는 창문이 깨져 있는 상태와 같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켈링 교수의 제안을 받아들인 당시 교통국 국장은 뉴욕시의 지하철 흉악 범죄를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낙서를 철저하게 청소하는 방침을 실행했습니다. 지하철 차량 기지에 교통국의 직원이 투입되었고 오 년간 육천 대 달하는 지하철 차량들의 낙서를 지우는 터무니없는 작업이 수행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계속해서 증가하던 지하철 흉악 범죄 발생률은 이 년 후부터는 줄어들고 결과적으로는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낙서를 지우는 사소한 작업이 범죄 감소라는 큰 성취를 이룬 것입니다. 책 청소력의 저자 마쓰다 미쓰히로도 청소를 통해 인생 역전을 경험했습니다. 사업 실패로 무기력을 겪은 저자는 주변의 더러움을 방치했고 정신적인 위기, 불행을 스스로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던 와중 한 친구가 자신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더러운 모습에 놀랐고 다음날 여러 청소 도구를 가지고 와서 청소를 대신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친구의 청소가 끝난 뒤에 저자는 처음으로 시원하게 기분이 좋다는 상쾌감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자는 친구의 청소 덕분에 상쾌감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서 그날 이후 자신의 방과 주변을 계속 깨끗하게 정리정돈하고 아예 청소업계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이후 인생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인생 역전, 인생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큰 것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소한 노력이 위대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노력은 무엇일까요? 당장 내 방, 내 주변을 정리하는 습관, 청소, 정리정돈을 시작하세요. 청소에는 힘이 있습니다. 상황을 바꾸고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오늘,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 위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